국가의 이익을 위해 다른 나라와 교류 협력하는 것을 외교라 합니다. 우리의 국익은 내던져버리고 다른 나라의 이익을 위해 달려가는 것을 뭐라 이야기해야 할까요? 한미일 정상회담에 대한 우려입니다. 한미일 정상회담이 18일 진행됩니다. 무조건적인 미국 추종과 치욕적인 친일 매국의 행보를 보여왔던 윤석열 대통령, 이번엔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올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과거 전쟁 범죄에 대해 반성의 태도는 조금도 보이지 않고 있는 일본입니다. 역사적으로 우리가 겪어왔던 고통에는 관심도 없다는 듯 뻔뻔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일본뿐만이 아닙니다. 피해 당사국의 대통령이란 자의 태도가 그러합니다. 우리가 겪었던 고통에는 관심도 없이 오로지 한일 관계 개선 구걸에만 나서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관계를 말버릇처럼 이야기하지만 정상적인 외교가 아닌 일본에 있는 대로 다 퍼주는 친일 퍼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제징용 노동자 배상 문제에 대해 일본의 전범 기업이 배상하라는 우리 대법원의 판결에도 윤석열 정부가 나서서 대신 배상하겠다며 일본의 배상 책임에 대해 면죄부를 주는 해법을 내놨습니다. 피해자들을 정부가 직접 만나 설득하는 모습은 과거 친일파를 보는 듯 했습니다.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도 말 한 자리 하지 못하고 오히려 독도 해상 인근에서 군사훈련을 일본과 함께 군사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존심을 내던져버리고 우리 영토 주권도 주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 나라 팔아먹은 친일파와 견주어도 모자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엇을 더 내줄 게 있기나 할까요? 윤석열 정부, 마른 오징어에서도 즙을 짜내듯 일본에 다 퍼주려는 듯 짜내고 또 짜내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에도 일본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무단 투기에 대해 일본을 두둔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지지 입장을 이끌어내려고 한다고 합니다. 네, 이미 일본 편에 서 있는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 안전과 생명도 포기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천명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미일 정상은 3국의 안보 협력을 더욱 확대 강화해 가고 있습니다. 이미 3국은 현재도 북한의 미사일 경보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기로 하고 북한을 대상으로 한 군사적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각각 공격을 받으면 서로 협의할 의무가 있다는 내용을 공동성명에 포함시키길 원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한일 동맹 수순을 밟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반도 주변에서 항공모함, 핵폭격기, 핵잠수함 등 미국의 전략 자산들을 수시로 전개하며 긴장을 조성하고 주변국의 반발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만약 북한이 미사일 발사로 대응하고 또 작은 마찰이라도 생기면 일본이 군사적 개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적기지 공격 능력 확보를 위해 관련 문서를 개정하고 무장에 나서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일본입니다. 3국의 군사협력은 한반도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미국은 동아시아의 핵심 동맹이라 한국과 일본을 이야기하면서 한미일 동맹을 통해 사실상 중국 견제를 위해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그 핵심적인 두 동맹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동아시아 지역에서 분쟁을 부추기는 당사자 미국은 막상 저 멀리서 불구경하듯 지켜보겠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직접적인 희생이 뒤따를 것입니다. 최대 교역국이 적대 국가로 돌아서고 한반도는 분쟁과 마찰의 한가운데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위험한 동맹은 점차 확대되고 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에선 3국 간 정규화된 훈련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죠. 이번 회담을 계기로 한미일 정상회담 정례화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익은 포기하고 미국의 이익에 철저히 복무하며 퍼주기 외교 참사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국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재난과 참사에 더해 이제는 외교 참사까지 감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민족의 자존심을 내던지고 국민의 안전과 한반도의 평화까지 포기해가며 무조건적인 친일 친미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까? 국민의 안전을 위한 동맹이 아닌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고 국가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아닌 국가의 이익을 포기하는 길입니다. 이번 한미일 정상회담이 그래서 문제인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그 무책임한 친일, 친미의 행보, 이제 우리가 무조건 막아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